존경하는 조천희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어, 바쁘신 의정활동 속에서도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코로나십구 대응에 전 행정력을 집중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심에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제삼백이십사 회 음성군의회 정례회에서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부터 국민의 안전과 지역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이천이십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신속하게 원안대로 의결해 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금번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코로나십구 감염병의 위기 극복과 심각하게 위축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하여 충북형 우리마을 뉴딜 사업과 코로나십구 대응 사업에 중점을 두어 편성하였습니다. 특히 충북형 우리마을 뉴딜 사업은 각 마을에서 주민들이 원하는 주민 숙원 사업들을 대거 해결하고 지역 업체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직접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북형 뉴딜 사업의 시군 대표 사업으로 음성 생활체육공원 조성사업과 지방도 오백삼십삼 호선 사 차로 확장 사업이 선정되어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한 도비 추가 확보와 삼백육십억 원이 소요되는 혁신도시 도로망 확장 해결 등 현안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금번 추경 재원은 사상 유례없는 경기 침체와 세수입 감소로 강도 높은 세출 예산 구조 조정을 통하여 삼십일억 원의 가용 재원을 마련하여 편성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속된 경제 위기 속에서 음성군 발전을 위해 추진 중인 주요 현안 사업의 지속 투자와 장기화가 예상되는 코로나십구 재난 대응을 위하여 재원 마련이 절실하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기 상황 극복을 위한 재정 대책을 신속, 신중하고 슬기롭게 지혜를 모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의결해 주신 예산은 민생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되어 침체된 지역경제가 활력을 되찾도록 속도감 있게 집행하겠습니다. Post 코로나십구 감염병 비상사태 이후 변화될 시대 상황에 맞게 경제 부양 정책을 적극 추진하고 지출구조 혁신과 세입 확충 등 재정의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재정의 건전성 확보에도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이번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 여러분께서 제시한 대안에 대하여는 적극적으로 검토 반영하여 국민 모두가 행복한 음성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현명하게 극복하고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 건설을 위해 계획한 모든 사업을 원활히 추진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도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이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해 주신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